주부님들은 이런 공간을 어떻게 정리하고 계시나요? 오늘 제가 여러 가지 방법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똑똑한 정리 정희숙 대표입니다. 오늘은 옷장 활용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옷장 정리 가장 힘드시죠? 옷장 한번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릴게요. 제가 소개할 공간은 지금 이쪽 부분입니다. 오늘 사례자님 같은 경우에는요, 가장 이 부분이 정리가 어려우시대요. 옷을 걸어 놓을 수 있는 공간은 그나마 정리하고 유지가 잘 되시는데요. 이렇게 선반으로 구성되어 있는 이 공간이 정리를 해도 금방 지저분해져요 하면서 고민이 많으십니다. 어떠세요, 주부님들? 주부님들은 이런 공간을 어떻게 정리하고 계시나요? 오늘 제가 여러 가지 방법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우리 집에 어떤 옷이 적당한지, 어떤 방법이 적당한지 한번 골라보시고요. 그런 방법을 한번 따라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옷장 정리 가장 기본은 꺼내기입니다. 이 안쪽에 있는 옷을 모두 꺼내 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모두 옷을 꺼냈습니다. 첫 번째 옷장 활용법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선반이 나누어져 있을 때는요, 가방을 정리하는 것도 좋습니다. 가방 한번 정리해 볼게요. 이렇게 가방을 정리했습니다. 깔끔하면서 꺼내기도 쉽고, 명품 가방 같은 경우는 눌리거나 많은 가방을 두면 모양이 삐뚤어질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선반을 활용해서 가방 정리하는 방법을 저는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방법 한 가지 더 알려드릴게요. 선반에는 맨투맨 티와 청바지를 접어서 둘 겁니다. 어떤 옷을 접어야 될까, 어떤 옷을 걸어야 될까 또 고민되시는 경우도 있으실 텐데요. 제가 생각할 때는 두께감이 약간 있는 티가 좋을 것 같고요. 바지 중에서는 청바지, 면바지 순으로 접어두는 것이 접어두었을 때 구김이 덜 가는 방법입니다. 먼저 맨투맨을 접는 방법 소개할게요.
네, 선반에 맨투맨과 청바지 접은 것을 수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맨투맨과 청바지를 수납했습니다. 네, 한눈에 보이면서 공간이 굉장히 넓어 보이죠? 안쪽까지 다 보이고요. 물론 청바지가 많다면 더 위에 몇 개 정도 더 넣어도 상관은 없을 듯 합니다. 그래서 면티, 얇은 티나 종류에 상관없이 막 섞여 있었던 공간이지만 이렇게 깔끔하게 맨투맨과 청바지 종류로 나누어서 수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선반에 맨투맨이나 청바지나 이렇게 수납을 하실 수 있는 방법도 있지만요. 제가 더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요즘 수납 도구 활용법 궁금해 하시는 분 굉장히 많으세요. 예쁘게 나도 수납 바구니를 활용해서 전문가처럼 하고 싶은데요. 어떤 바구니를 활용할지 몰라요 하고 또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거든요. 오늘 준비한 수납 도구는요, 이 집에 있는 것을 제가 활용해서 수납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정리하시기 전에 먼저 수납 도구 사시려고 하시는데 그거는 나중에 구입하시는 것을 저는 추천을 해드려요. 왜냐하면 잘못된 수납 도구는 오히려 짐을 더 늘리게 됩니다. 수납 도구는 일단 우리 집에 있는 것을 활용하자라고 저는 추천을 드리고요. 제가 수납 바구니를 활용해서